하나님의 절에 와서 하나님하고 자꾸
와, 완전히 숲을 이뤘어. 너도 저기 가서 한번 포즈를 취해봐. 자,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그렇게 엉덩이는 흔들지 않아도 돼요. 손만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Thank you.
수덕사의 여신이 노래가 어떻게 하는 거 처음부터?
오, 몰라.
생각이 안 나?
응. <clears throat> 속셈 뭔데? 내가 차라리 염불을 한 자락 해줄게.
수덕사 여신이 어떻게 하는
소, 수덕사의 여승보다 더 좋은 내 염불 한 자락을 해줘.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시조견 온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 사리자시제복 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 부정불감시고공증무세 무수상행시 무아니 비설시내 무색성양미촉법.
진짜 영 부르네? 언제 외웠냐?
내가 <laughs> 절 공부도 하고 하나님 공부도 한다고 그랬잖아.
별거 다 해, 진짜. 아유.
세상에 태어나서 한번 살다 갈 인생 이것저것 다 해보고 가야지. 미련 없이 해보고 가야지. 음, 좋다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분이 그분 같으신데요? 얼굴이 조금 틀린가요?
빨간 걸 표시되어 있네, 여기.
여기, 여기.
응.
여기 지금.
견성암이 어디쯤에 있나? 여기구나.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렇게 견성암. 야, 여 꼭대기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거.
그래. 요렇게, 엄마, 요렇게.
어,
정해서.
어, 엄청 많은데.
저렇게까지 올라가는구나.
이게 전체가 안 나올 것 같아.
야.